그림 가는 어떤 사람이 병원체 X에 감염되었을 때 생성된 X에 대한 항체 Y의 구조를. 자, X는 병원체고 Y는 그에 대한 항체라고 설명을 하고 있어요. 나는 X와 Y의 항원 항체 반응을 나타낸 건데 동그라미 기역과 니은 중 하나는 항원 결합 부위이다. 어때요? 대칭형으로 생겼지, 그치? 여기가 항원과 결합하는 부위죠. 자, 그리고 그림을 봐도 여기 병원체 X가 있고 요 뾰족뾰족뾰족 나온 부분이 있지, 그치? 여기 기역 부분이 와서 결합을 한 게 보입니다. 그래서 기역, Y는 형질세포로 생성된다. 이거는 개념 지문이지. 항체를 생산하는 세포는 형질세포 맞고요. 니은, 동그라미 니은은 X에 특이적으로 결합하는 부위다. 아니죠. 항원 결합부가 항원에 맞춰서 특이적인 구조를 갖춘 구조인 거야. 즉, 니은이 아니라 기역 부위가 되고요. 오히려 니은은 모든 항체의 공통구조로 볼 수가 있습니다. 디귿, X에 대한 체액성 면역 반응에서 나가 일어난다. 그쵸? 체액성 면역 반응의 기본이 항원항체 반응이니까 이것은 기역 디귿으로 읽을 수가 있어요.